간다.
반려견과의 전원생활.
아유, 이장군. 우와. 와, 씨, 공기가 차갑네. 야, 이장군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점점 빨라지는 장군이의 발걸음. 녀석 신이 난 모양이죠?
오, 와우. 하나, 둘, 영차.
그나저나 물 넘고 산까지 넘어서 가려는 곳은 대체 어딘가요?
우와. 여기가 소똥령 마을 칙소폭포 가는 길이에요, 저희 지금.
소똥령은 산생김새가 소똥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재미있는 이름의 소똥령 숲길을 걷다 보면 멋진 폭포를 만날 수 있답니다.
잘 조심해. 미끄럽다.
프로 여행견답게 높은 바위도 거침없이 오르는 장군이.
하나, 둘, 이차. 우와. 도착했어. 잘했어.
그 위에서 바라본 풍경은?
우와.
야, 속이 뻥 뚫리네요. 소나무 숲속에서 만난 비밀의 정원 칙소폭포. 물을 좋아하는 반려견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죠?
아이, 장군 여기. 요슈, 여기. 여기 봐. 아, 이거 좋아. 표정 좋아. 아, 귀여워. 손. 장군, 헐.
하늘 가는데 실 가듯 수경씨 여행길엔 늘 장군이가 있습니다. 장군이 없는 여행은 상상조차 하기 어렵다는 수경씨.
<laughs> 뒤로 가세요. <laughs>
그 시작은 언제부터였을까요?
제가 고삼 수험 생활을 하면서 답답하고 그런 힘든 시간을 보내는데 집에 공부 끝나고 늦게 오면 장군이도 어두운 마당에 혼자 있는 시간을 혼자 긴 시간을 보내면서 답답했을 생각을 하니까 좀 동질감이 느껴져서 장군이한테 좀 질리도록 산책을 시켜주고 싶다고 처음 생각을 하게 됐어요.
똘똘 뭉쳐다니는 치명적인 귀여움으로 유명인사가 됐다는 녀석들. 일명 팔코기네로 통한다는데요. 그런데 공부만큼 중요한 것이 있었으니 바로 놀이.
야! 야!
보호자님은 팔코기가 좋아하는 놀이를 매일 함께 해주면서 교감을 쌓는다고 합니다.
에디! 어, 잘해. 잘하네. 찐이! 찐이로, 찐이! 찐이, 찐이! 찐이로! 찐이 타! 찐이 up! 이쪽! 찐이 up! 어, 잘 타네.
킥보드 타기 좋아하는 엄마 제니는 상석을 차지했네요.
응, 일로 올라와. 서. 서.
놀아주다 말고 팔코기들을 불러세우는 보호자님.
서. 잘했어, 어린이들. 기다릴 줄도 알아야지, 그지? 잘 놀았어.
보상으로 간식을 챙겨주는데요.
잘하네. 너 왜 또 와? 안 줘. 그렇지, 기다려. 놀면서 이런 기다려 훈련도 하고 그래요.
세나개 방송 최초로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된 설쌤. 녀석들이 가장 좋아하는 산책을 하며 단합대회를 갖기로 했는데요.
뛰어, 내, 내고, 어, 고,
아우, 장군이도 진짜 잘 간다.
고,
세상아, 너만 못 가.
내고, 내고.
어떡해?
가자, 가자, 가자.
부끄러워가지고 세상아?
평소 등산 체질은 아니라는 세상이.
세상이 생각보다 잘 가는데?
설쌤 걱정과는 달리 세상이 녀석 폴짝폴짝 잘 쫓아가네요. 팔코기는 물 만난 물고기가 따로 없습니다. 제 집 앞마당이라 그런지 선두주자로 성큼성큼 잘도 올라가는데요.
가자. 세상 일로 와. 할 수 있어. 옳지, 우리 세상이.
이야, 세상에도 제법인데요.
거예요?
야, 내 이런 경험을 해보네.
등산을
아, 사실 첫 아이는 같이 등산 많이 했거든요.
어,
어. 슈나는 주말마다 뒤에 조그만 산이 있어서 아버지랑 이렇게 정상까지
어.
네,
간 길이, 가는 일이 많았어요. 근데 얘는, 예.
안 될 것 같아서.
그리고 뭐 요즘 뭐 어디 산 찾아가는 일도 이제 서울에 살다 보니까 많지 않고. 야, 근데 너 되게 신기한 게 내가 우리 동네에 조그만 산이 있어서 거기 가면 안 간다고 막 그러는 애가 여기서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런지 잘 따라온다? 어? 가자.
세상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한 것 같죠? 이때 비틀거리며 미끄러지는 한 녀석.
으짜. 이건 등산이 아닌데? 이거 한 중학교 때 그런 뭐 스키장 같은데 딱 그 느낌인데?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험난해지는 산길, 요동치는 카메라. 어째 불안한데요.
아이고.
괜찮아요?